자, 이동한 거리가 나오는구나, 어, 잘 되는구나 하면 이거 사실 필요 없어요. 어, 지금 지울게요 그냥. 어, 아, 값이 이렇게 찍히는구나 라만 아시면 되니까 어, 뭐 이제 화면에 찍어 볼 필요는 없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이동거리를 계산을 할게요. 어떻게? 여기, 요, 여기 그죠? 릴리즈 했을 때 도착 좌표를 만든 후에 이동거리 변수도 설정을 할게요. set 이동거리. 이동거리는 float 빼기 float 해주시면 됩니다. float 빼기 float. 뭐를 빼요? 도착 x좌표에서 시작 x좌표를 빼줍니다. 빼서 이동거리에 집어넣는 거죠. 아, 근데 이동거리가 저희가 아까 전에 이십 정도 넣었잖아요. 오십인가 이십? 근데 지금 요 값 보면 거의 뭐 한 사백, 오백씩 바뀌죠? 음, 거리가 그러니까 요 그냥 빼면 안 되고 요 뺀 값을 나눠줘야 될 것 같은데, 음, 잠깐 볼게요. 일단 실행 한번 해볼게요. 오, 되게 빠르죠. 음, 값이 커서 진짜 조금 탁, 요 정도 해야 돼요. 탁, 예, 요 정도 하면 이렇게 움직이는데 거리가 <laughs> 아까 전에 예를 들면 여기가 대략 볼게요. 이게 오백, 오백 정도 <laughs> 이동했을 때 아까 전에 오십 정도 간다. 십으로 일단 나눠줘 볼게요. 십으로 나눠야 되니까 다시 float 나누기 float이 가야 됩니다. float 나누기 float. 나누기는 슬래시로 쓰시면 돼요. 슬래시 나누기 십 정도 해서 이동거리에다 집어넣을게요. 플레이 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되는지. 어, 괜찮네요. 반대로도 가요. <laughs> 앞으로도 가고 뒤로도 갑니다.
이렇게 앞뒤로 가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뭐 거의 절반은 끝났습니다. 이제 할 거는 이제 이 거리를 계산해서 화면에다가 띄워주는 것만 하면 될 것 같고요.